마포구가 옛 마포구청 제3별관에 계획 중인 출판 인쇄 스마트 앵커 시설 건립이 본격화될 것으로 보입니다. 전액 외부 자본으로 건립 예산이 확보된 겁니다. 천서연 기자입니다.
마포구가 옛 마포구청 제3별관에 추진하고 있는 출판인쇄 스마트 앵커, 출판인쇄 스마트 앵커 추진에 동력이 생겼습니다. 국비 25억 원 투입이 새롭게 확정된 것. 중소벤처기업부가 주관한 소공인 복합지원센터 구축운영 사업에 최종 선정된 결과입니다.
그거는 내년 1월 달에
서울에서는 마포구가 유일합니다.
7월에 국비 25억을 확보함으로써 전액 외부 공모 사업을 통해서 이 사업을 추진하게 되어 있습니다. 마포구는 부지만 제공하게 돼 있고
이로써 출판인쇄 스마트 앵커 시설을 짓기 위한 예산 마련은 끝났습니다. 구비 투입 없이 시비와 국비 그리고 민간 투자 등 전액 외부 자본으로 시설이 건립되는 겁니다. 전체 예산은 192억 원, 지하 4층, 지상 5층 규모로 출판과 인쇄업에 종사하는 소상공인이 일할 수 있는 54개의 입주 공간이 만들어지고 3D 프린팅과 인쇄 기계 등을 사용할 수 있는 공동 작업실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. 무엇보다 센터 안에서 제품 기획부터 판로 개척, 비즈니스 모델 발굴에 이르기까지 원스톱 지원됩니다.
그 안에는 공용 장비 공장이 있는 거고 인쇄 3D 프린트 등 이것들은 그 입주 업체만 쓰는 거 아니고 마포구 출판 인쇄 관련 업체들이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공장이 되겠습니다.
한편 마포구는 최근 홍대 입구역에 문을 연 출판문화진흥센터와 건립 예정인 스마트 앵커를 연계해 출판문화 인프라를 확장시켜 나갈 예정입니다. 마포 출판인쇄 스마트 앵커는 내년 말 준공 계획이 있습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서연입니다.